자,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코프로비엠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코드 번호가 이사칠오사공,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삼일 오후 한 시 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뭐 에코프로비엠 지금 삼 거래일 정도 이제 이차 전지 관련주들이 좀 조정을 받고요. 이제, 어, 오늘 조금 반등세로 좀 올라와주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이, 있습니다. 자, 현재 좀 지수를 보면요. 지금 코스피 지수는 약보합권으로 조금 이제 이십일선이랑 오일선 좀 박스권에 좀 갇혀 있다. 그렇게 일단 보여지는데, 그 결과적으로 보면 지금 외국인들이 매도세로 지금 현재 전환을 했다. 지금 코스피에서 매도세로 좀, 어, 포지션을 잡은 것 같습니다. 후장에 다시 뭐 이렇게 뭐 매수세로 좀 전, 전환해 줄 수는 뭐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오늘은, 어, 외국인들의 어떤 매도세가 강하다. 그렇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면 이제 코스닥에서는 현재 외국인들이 좀 매수를 하다가 매도세로 조금 전환하는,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코, 코스닥에서는 어, 오늘, 어, 신고가를 찍었죠. 천오십구 포인트 신고가를 계속, 어, 신, 신고가를 경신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다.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장세가 보면, 어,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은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 결국에는 어떤 뭐, 어, 실적 기대감이 있는 종목 위주로 지금 수급이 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 국내 대형주, 뭐 대형주들도 뭐 지금 포스코 뭐 인터내셔널이라든지 뭐 포스코 케미칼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지금, 지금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죠. 그리고 이제 뭐 좀 약간 경계가 되는 부분은 이제 지금 현재 코로나 확진자 수들이 이제 지속적으로 늘어나면서 그런 뭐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제 연장되고 그런 부분들이 약간 뭐 단기적으로는 악재이긴 합니다만, 자, 결국에는 어떤 뭐 지금 그동안 이제 많이 조정을 받았던 파이브지 섹터라든지, 그리고 실적 관련주들이 과대낙폭주, 과대낙폭주랑 이제 실적 기대감이 있는 그런 종목들의 이제 수급이 차별적으로 이제 들어가면서 이제 나, 상승이 나올 것들은 나오고, 어, 하여튼 그런 좀 차별적인 장세가, 어, 앞으로 좀 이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뭐 좀 운송 장비라든지 뭐 그런 화학, 금융업종은 좀 매도가 나오고 있고요. 지금 뭐 통신, 인터넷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어 좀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다. 자, 에코프로비엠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요, 저희 이렇게 어, 홈페이지 링크로 들어오실 수 있겠는데, 여기서 이제 저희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면 어, 무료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 여기를 이제 클릭을 하시게 되면 어, 저희 김용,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댓글로서 진행이 되고요. 어, 이렇게 하시기 전에 어, 공지사항들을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뭐 이렇게 이제 가이드라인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자, 이제 오전부터 해갖고 저희 소장님께서 이제 어, 전일 미국 증시에 대해서 좀 브리핑을 해주십니다. 요렇게 이제 좀 진행이 되고, 아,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저희 에이피 스탁 카페도 지금 현재 오픈이 돼 있는 상태니까 어, 한번 이제 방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어, 이렇게 일정, 자, 예상 지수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되고, 음, 그리고 이제 아홉 시가 되면 이렇게 어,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가 제시가 됩니다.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대응이 필수적으로 돼야 되기 때문에 손절가를 꼭 확인하시고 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무료 추천 종목 같은 경우는 회원가입을 하시지 않으셔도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상승하면 상승하는 대로 이렇게 좀 남겨주십니다. 자, 추가적으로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습니다. 저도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고 이제 김용재 소장께서 이제 주로 이제 많이 사용하시는 에이피 테마주 검색기 야심차게 만, 만들었습니다. 자, 요렇게 어, 버전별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요. 음, 이렇게 이제 어, 주식을 처음 접해 보시고 이제 도움 받, 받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포트폴리오가 쏠리는 경향이 있는 분들, 그리고 요즘 테마주가 좀 많이 이제 어, 순환매가 되고 있죠. 테마주 리스트를 한눈에 보고 싶으신 분들, 어, 요런 분, 분들 좀 참고를 하셔갖고 우리 그 AP투자연구소 테마주 검색기를 어, 다운로드 한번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